네, 안녕하십니까. 잼푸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SHF 귀멸의 칼날 제니츠입니다. 아, 이 캐릭터 진짜 인기 많죠? 네, 이노스케 젠이츠 인기 정말 많은 캐릭터. 네, 이번에 또 무한성 개봉도 했고 재밌게 잘 봤습니다. 무한성. 그래서 요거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와, 파츠가 어, 은근히 알찹니다. 네, 알차요. 음, 머리가 헤드가 지금 다섯 개죠. 탄지로 거까지 해서 손 파츠가 총 한 쌍, 두 쌍, 셋, 네 쌍. 일륜도하고 검집까지. 일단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아예 본체를, 오, 비닐팩이 이렇게 비닐이 잘 쌓여져 있고, 이 SHF 귀멸의 칼날 라인업은 뭐 이미 다 검증이 됐죠. 엄청 잘 나오고 관절 좋고 헤드 퀄리티 굉장히 좋다. 와, 이런 거는 꽉 눌러주면 들어가고. 와, 헤드가 정말 잘 나왔습니다. 프로포션 한번 쭉. 하오리 색깔이 그라데이션 잘 들어가 있고 아주 이쁩니다. 근데 진짜 헤드 잘 나왔네요. 피그마 것도 괜찮았는데 헤드는. 자, 한번 가동을 해보면, 야, 음, 확실히 진짜 좋습니다. 어깨도 이렇게까지 빠지고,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여기까지 앞으로 모일 수가 있고, 헤드는 앞으로 이렇게, 앞으로 까딱까딱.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적당히 뻑뻑하면서 잘 움직여주는 가동. 가슴 마찬가지로 또 연장 기믹이 있겠죠. 이게 있어야 벽력일섬을 할 수 있겠죠. 그냥 이렇게 이 정도, 뒤로도 이 정도. 아, 진짜 이쁘다. 다리는 이렇게 뒤 하오리는 끝까지 이렇게 뒤로 젖힐 수가 있어서 가동하는 데는 크게 무리는 없다. 이렇게까지. 여기가 다니까 이제 옆으로는 뭐 끝까지 쫙 찢어지겠죠. 이렇게. 이야, 마찬가지로 무릎도 여기도 또 이렇게 관절이 있고 종아리 쪽에도 진짜 얘네들 관절 분할을 너무 잘 해놨어. 음, 요거를 요렇게까지 뒤로 젖힐 수가 있겠죠. 한 번 더. 발목도 이렇게 돌아가고 마찬가지로 칼집은 이렇게 마찬가지로 원래 나오던 식으로 딱 꼽아주면 되고, 여기 이렇게 기본 프로포션. 아, 진짜 이쁘다. 자립도 네, 잘 됩니다. 확실히 얘네들은 다 자립 잘 돼요. 발품 좀 크게 나와가지고 다 자립이 잘 되고, 네. 헤드를 한번 바꿔 껴보겠습니다. 요 헤드입니다. 와, 요거 이제 무한성. 전편에도 잠깐 나오죠? 합동훈련 때도 마지막에 네, 요 헤드. 어, 벌써 멋있다. 짠. 제대로 이제 눈 뜬 제니츠입니다. 화가 난 젠이츠, 빡친. 이 캐릭터가 처음 나왔을 때 엄청 시끄러워가지고 진짜 싫었었는데, 진짜로 그러신 분들 좀 많을 거예요. 시끄러워가지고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이 애 꼴 보기 싫었고 귀멸의 칼날 안 본다고 막 그랬었는데. <laughs> 아, 포징을 뭐 하나 해볼까요? 제일 중요한 벽력일섬이죠. 네, 벽력일섬은 음, 초반에 나왔던 장구저택인가? 네, 거기서 했던 눈 감는 또 포즈, 요 얼굴. 제니츠의 또 요 눈 감으면서 이렇게 하는 게 또 굉장히, 예, 이것도 매력이죠. 또 자면서 스킬을 발동하는 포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손을 벽력일섬 포즈, 한껏 수그린, 멋있습니다. 진짜로. 이렇게 당연히 스탠드가 필요하겠죠. 서진, 세워지진 않을 테니까. 와우.
와, 발이 이렇게 쫙 되니까 이쁘다. 촥. 이런 포즈들. 또 뭐 간단한 거 여기서 바로 일륜도를 끼려면 다른 손이 필요한데 여기 있죠, 일륜도. 어, 뭐 있습니다. 아, 나는 저는 뭐 이렇게 짚고 있고 이런 게 좀 별로라서 싫어해요. 좀 그런 걸 끼는 게. 안 빠지는데요? 아, 됐다. 어씨. 밑에 빠지고 분실주의라고 되어 있네. 어, 어, 잘 들어가네. 네, 잘 들어갑니다. 잘 들어가. 어, 너무, 너무 이거 좀 약간 헐렁한데? 난 요, 여기 좀 잡고 싶은데, 여기나 이런데. 그냥 위로 이렇게. 뭐, 그냥 해. <laughs> 아니면 이거를 그냥 칼집 이렇게 잡고 있는 거. 이런 식으로. 이런 것도 괜찮지. 이쁘다, 진짜. 와, 잘 나왔다. 진짜 휘날리는 머리카락 하나만 있었어도. 와, 아쉽다. 자, 디피는 간단한, 저는 디피는 무조건 간단한, 거의 대부분 차렷입니다. 어, 요, 요거 이쁘다. 요거, 요, 요렇게, 요렇게 나오는 거. 요런 거 너무 좋아해. 샥, 요런 포즈. 여기 딱 기본. 짠. 이렇게. 요 포즈 이쁜 것 같아요. 딱 디피하기.
진짜 잘 나왔다. 네, 자, 오늘 이렇게, 어, SHF 귀멸의 칼날 젠이츠 리뷰를 간단하게 한번 해봤습니다. 프로포션 너무 좋고요. 네, 뭐 가동률도 이미 검증이 됐죠, 사실. 네, 가동률 굉장히 좋습니다. 무엇보다 이, 어, 기본 헤드가 진짜 다시 보니까 이 기본 헤드가 정말 이쁜 것 같아요. 음, 이 기본 헤드가 정말 이쁜 것 같아요. 진짜 최고. 그래서 이렇게 도색도 깔끔하고 아주 잘 나왔다. 이노스케가 이제 또 기대가 됩니다. 이노스케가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노스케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진짜 반다이가 제대로, 아직까지는 버즈 모드가 지금 제일 잘 나왔죠? 이노스케는 솔직히 더 잘 나오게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잼프였습니다.